자, 이게 이제 비밀이네. 비밀. 어, hidden은 숨겨진이라는 뜻입니다. 숨겨진. 피피예요. 숨겨진. hidden. 어디에? Bills. 지폐야, 지폐. 여기서. 지폐에 숨겨진 비밀. 음. 어, 만약에 <clears throat> 당신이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 That 생략된 거네. 접속사 that. 당신이 어, 지불한다. 돈을 지불하는 거죠. 뭐로? 어, 플라스틱으로 돈을 지불한다라고 말해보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생각할 것이다. 뭐라고 생각하느냐? 접속사들 생략됐습니다. 어, 당신은 refer to 되겠습니다. 음, 언급하다라는 얘기죠. 당신이 언급하는 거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신용카드를, 자, credit card, 신용카드입니다. 신용카드, credit card. 그러나 말이죠. 요즘에, 요즘, 어, 그것은 의미할지도 몰라요. 당신이 어, 뭐로? Cash, 현금으로 돈을 지불한, 거, 지불한다는 것을 의미할지도 몰라요. 자, 천구백팔십팔 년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는요, 어, 첫 번째 나라가 되었어요. 어, 뭐뭐 하는 나라죠. To는 뭐뭐 하는 되겠습니다. 그죠? 뭐뭐 하는 나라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switch to, to 전치사죠. 뭐뭐로 전환하는 거죠. 바꾸는 거죠. 플라스틱 지폐로 전환을 한 첫 번째, 자, 플라스틱 지폐로 전환한 하는 첫 번째 나라가 되었어요. 자, 그때 since 이후로, 그러니까 그때부터겠지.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 많은 나라들, such as 가령 또는 뭐뭐와 같은 거죠. 뭐 이런 뉴질랜드, 뭐 뭐 뭐 멕시코 같은 뭐 그런 나라들이 똑같은 것을 했어요. 똑같은 걸 했습니다. 자, 몇몇 사람들은요, 이렇게 지적하고 있어요. 지적하다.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뭘 지적할까? 음, 문제점을, 어, 플라스틱 지폐의 어, 문제점을 지적을 합니다. 그래서 몇몇 되겠습니다. 몇몇.
예, 그들은 그들은 stick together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달라붙는 거야. 달라붙어. 어, 달라붙어요. 함께. 달라붙어. 그리고 녹을 수 있어. 어, 뜨거운 기온에서, 더운 기온에서. 온도가 높이 올라가면은 달라붙을 수도 있고 녹을 수도 있어. 또한 음, 그들은 더 비쌉니다. 만들기에. to는 하기에 이런 얘기죠. 하기에. 그래서 요 expensive를 꾸며줍니다. 만들기에 오십 퍼센트 더 비싸요. 그죠? But 그러나 내려갑니다. 그러나라고 할게요. 그러나 그러나 나라들은 나라들은 어, 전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진행이죠. 어, 전환하고 있는 중이다 얘기죠. 그거로 이게 플라스틱 지폐가 되겠죠. 플라스틱 지폐로 전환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for는 때문에 이런 얘기죠. Several 몇몇 여럿의 여러 가지의 여럿의 이런 뜻이죠. 여러 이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제 전환하고 있어요. 우선 우선 먼저 자, 비록 뭐뭐일지라도 음, 그, 그 플라스틱 돈이 에, 자, 어, similar to 뭐뭐와 비슷한 거죠. 매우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종이 지폐랑 매우 비슷하게 느껴질지도 몰라요. 느껴지겠지만, 비록 느껴지겠지만, 어, plastic bill이라는 것은 더 내구성이 있어요. 내구성이 있는. 내구성이 더 좋아요. 어, 종이 지폐는 일반적으로 이게 last, last는 지속되다는 동사입니다. 지속됩니다. 어, 십팔에서 이십사 달 동안, 스물네 달 동안 지속되지만, 그러나 플라스틱 어, 지폐라는 것은 네 배 더, 네 배, four times죠. 네 배. 그죠? 지속되는 거죠. 네 배 더 오래 지속됩니다. 그리고 말이죠. 게다가, besides, 게다가, 더욱이, 음, Harder, 어렵습니다. 뭐하기에? 찢는 거죠. 찢다. 찢기에 더 어려워요. 그죠? 그 다음에 그들은 또한 방수가 되는 거죠. Waterproof는 방수의 이런 얘기죠. 방수도 됩니다. 어, 그들은 말이죠. 그들은 말이죠. 심지어 어, 생존합니다. 살아남습니다. 어디에서? Washing machine. 세탁기네, 그죠? 세탁기. 세탁기에서도 어, 살아남아요. 또 다른 혜택. 또 다른 혜택. 그것의 플라스틱 bill의 또 다른 혜택은 뭐냐면 접속사 that 써야 되겠죠? Which 아닙니다. 선행사가 없죠? 그럼 접속사 that이죠? That이라는 거죠. 요거 한번 정리하면 be동사 플러스 that이 나왔죠? 주어 동사 나옵니다. 어, 이렇게 뭐뭐라는 것이다 이런 뜻이죠. 해석은 that이라는 것이다. 그들은 아, 위조하는 거죠. 위조하다. 위조하기에 아주 힘들어요. 어렵다는 얘기지. 위조하기에 힘들어요. 자, 요 too는 여기 hard를 꾸며주는 말이죠. 얘는 어떻게 해석되죠? 뭐뭐 하기에 이런 뜻이죠. 위조하기 힘들어요. 자, 각각의 각각의 그 지폐라는 것은 어, 투명한 창, 어, 유리, 유리 같은 겁니다. 그것은 자, 여기 which 써야 되겠죠. Which가 답이죠. That은 아닙니다. 어, 이거 왜 그런 거냐면 컴마 다음에 that을 쓰면 틀린 거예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which가 답이죠. 투명한 유리다. 그리고 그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카피하기에. 거의 impossible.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뭐라고요? 거의 불가능하다 이거죠. 음, 카피, 복제하는 거죠. 복사하는 거죠. 아, 가지고 있구나. 그죠? 투명한 유리, 저기 유리를 가지고 있어. 투명한 유리를 창을 가지고 있는데 각각의 지폐가. 근데 그거는 복사하기 거의 불가능합니다. 어, 그들은 또한 포함을 하고 있어요. 음, 더, 어, 더 많은 보안, 더 많은 어, 보안에 관한 기능들을. 원래 이게 feature가 특징이라는 뜻인데 기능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 더 기능, 더 많은 보안 기능이 있어요. Finally, 마지막으로 플라스틱 지폐라는 것은 어, 친환경적이라는 뜻입니다. 친환경적입니다.
뭐뭐 할 때. 자, 이 지폐가 usable, 사용 가능한 거죠. 사용 가능하지 않을 때 이런 얘기죠. No longer, 더 이상 뭐하지 않다 이런 얘기죠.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사용 가능하지 않을 때 어, 걔네들은 재활용될 수 있어요. Be recycled, 재활용 어, 되다 이런 뜻이죠. Recycle 재활용하는 거니까 재활용이 될 수가 있어요. 아, 정부는요, 음, 정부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어, 오래된 지폐를 수거합니다. 이제 유식한 말인데 그냥 가져가는 거야. 오래된 지폐는 가져가요. 그리고 그들을 녹이는 거야. 녹이는 거야. Melt, 녹이는 거야. 그들 녹이는 거야. 그치? 음, 그리고 사용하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자, 수거했어. 그다음에 녹였어. 그리고 사용했어. 세 번째 동사네. 그리고 사용하는 거야. 걔네들을 uses 세 번째 동사네. 그들을 사용한다는 얘기죠. To make plastic garbage cans. To는 목적이죠. 하기 위해서, 뭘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플라스틱 뭐야 그 캔을 만들어 플라스틱 쓰레기 어, 통을 만들기 위해서. 그죠? 네, 그러니까 어째, 어쨌건 친환경적이라는 얘기네. 결국 그죠? 네, 수고하셨습니다.